안녕하세요, 미스터 윤입니다. 1편에서 커맨드의 attack과 defend에 관련된 커맨드는 다 알아봤고 오늘은 커맨드 2편 Alert와 Notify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생하든 아주 자세하게요. 커맨드를 눌렀을 때 우측에 있는 Alert, Alert는 직역하자면 경보 또는 위험을 알리는 신호라고 할 수 있는데요. Enemy missing, retreat, help, on my way로 나뉩니다. 각 커맨드 글자 옆에 점이 찍혀있죠. 이건 세부 카테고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먼저 세부 카테고리가 없는 retreat입니다. Retreat은 후퇴를 의미합니다. 같은 lane에서 싸우거나 다른 lane에서 싸우고 있는 팀원에게 후퇴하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쓰면 됩니다. 다음으로 enemy missing은 말 그대로 적이 사라졌다, 적을 놓쳤다인데요. 같은 lane에 있던 적이 보이지 않는다면 어딘가로 ganking을 간 것일 수도 있으니 팀원에게 꼭 알려줘야 되겠죠. 어디서 사라졌는지 알 수 있게 left, mid, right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C, C, S, 파라곤 유저분들은 똑똑하시니 다 아시겠지만 영알못인 저는 검색을 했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건 칼라리와 같은 스텔스 기술이 있거나 섀도우 댄서 같은 스텔스 기능의 카드를 사용하는 적을 만났을 때 사용하는 커맨드입니다. 다음은 help입니다. 도와달라는 뜻이죠. 내가 있는 레인 또는 다른 lane에 있는 팀원을 도와주어야 할 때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on my way입니다. 누군가 help를 요청하거나 attack, defend 커맨드를 했을 때 내가 그쪽을 막겠다 라는 정도의 답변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lane별 알림과 아래 방향의 on my way 답변이 있는데 이 커맨드의 경우는 캠프 관련 커맨드에 대한 답변이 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Notify 카테고리입니다. 이 카테고리는 주로 전술과 팀원들 간의 가벼운 의사소통과 관련된 커맨드들이 속해 있습니다. 먼저 왼쪽의 Be Right Back은 보통 집으로 돌아갈 때 같은 lane에 있는 팀원 또는 다른 lane에 있는 팀원들에게 이를 알려주는 커맨드입니다. 그리고 위쪽의 ward는 말 그대로 ward를 설치하라는 명령어인데요. 각 방향별 구분과 OP로 적혀있는 orb prime이 있습니다. 각 lane에 ward가 필요하거나 게임 후반 orb prime buff가 필요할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의 talk는 말 그대로 게임 관련 외에 자주 주고받을 만한 대화를 표현하는 커맨드입니다. 먼저 위는 OK, 오른쪽은 Good job, 잘했다는 뜻이죠. 아래는 NO 입니다. 개별 커맨드를 적당한 상황에 이용해준다면 팀원 간의 의사소통이 훨씬 수월할 것 같네요. 그리고 more를 들어가시면 Sorry, Cancel that, Good game 이 있습니다. 급한 마음에 커맨드를 잘못 입력했다면 바로 Cancel that, 그 말 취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Tactics는 전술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전략적 플레이를 하는 필요한 커맨드입니다. 먼저 Group up, 모여라 라는 뜻이죠. Follow me는 나를 따라와. Don't chase는 무리하게 딸피인 적을 쫓아가는 팀원을 말릴 때, 그리고 Ultimate Ready는 궁극기가 준비되었다는 뜻입니다.
무리하지 마.
자, 이렇게 파라곤의 커맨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한글화가 되지 않아 팀원 간의 소통이 아쉬웠던 분들, 전략전 팀플레이에 목이 마른 분들, 정이 오가는 게임을 원했던 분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들 즐겁게 파라곤 플레이 하시길 바라며 저 미스터 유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Good game!